자, 지금 자녀분이 9학년이신가요? 그럼 오늘 이야기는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작은 문제 하나가 우리 아이의 대학 가는 길을 어떻게 완전히 막아버릴 수 있는지 그 무서운 9학년 도미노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건 그냥 정보가 아니고요. 우리 아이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예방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이, 설마 대입 준비를 9학년부터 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정답은 네, 맞습니다. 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 11학년쯤 돼서 바짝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미국 대학 지원 시스템인 Common App 같은 경우엔요, 9학년 성적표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4년치 기록을 전부 다 아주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그러니까 게임은 이미 시작된 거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도미노 효과라는 건데요. 이게 정말 무서운 게 뭐냐면 시작은 무슨 큰 실패나 문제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작고 이 정도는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할 법한 영어 실력의 작은 약점. 바로 이 첫 번째 도미노 하나에서 모든 비극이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IB Diploma 프로그램, 즉 IBDP를 시작하면 뭔가 모든 게 리셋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세요. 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IBDP는 리셋 버튼이 아니에요. 오히려 9학년, 10학년 때 차곡차곡 쌓아 올린 기초공사 위에 짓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특히 모든 학문의 언어인 영어라는 기초가 부실하면요. 그 위에 아무리 화려한 건물을 올려도 결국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두 번째 도미노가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거예요. 일단 살아남아야 하니까요. 자신의 진짜 흥미나 잠재력을 좇는 게 아니라 당장 영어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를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과목을 선택하는 거죠. 하지만 그게 바로 덫입니다.
자, 그럼 우리 아이가 혹시 이런 선택을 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IGCSE에서 수준 높은 English A 대신에 English as a Second Language를 선택한다거나 심화과학 대신에 Combined Science를 고르는 것. MYP에서도 마찬가지로 Language and Literature 대신에 Language Acquisition을 택하는 경우. 이런 선택들이 단기적으로는 되게 똑똑한 전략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사실 이건 대학 입학사정관에게 저는 어려운 건 피하는 학생입니다 라고 아주 큰 소리로 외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입학 사정관이 이 두 학생의 프로필을 딱 놓고 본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쪽은 English A나 Physics HL처럼 어려운 과목에 도전하면서 저는 학문적 호기심이 넘칩니다 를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한쪽은 English B나 Combined Science를 선택하면서 저는 안전한 길만 갑니다를 보여주고 있죠. 누구를 뽑고 싶을까요? 한 명은 스스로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여는 학생이고 다른 한 명은 스스로 그 문을 닫아버리는 학생으로 보일 뿐입니다.
그렇게 안전한 과목만 선택한 결과는 결국 세 번째 도미노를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냉혹해요. 우리 아이가 꿈에 그리던 그런 상위권 대학의 좋은 전공으로 가는 길이 바로 그 선택 때문에 눈에 띄게 좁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 조합을 한번 보세요. 수학, 생물, 화학, HL. 와, 겉보기엔 이과 쪽으로 정말 완벽한 조합 같죠? 아주 탄탄해 보여요. 근데 대학들은 우리가 못 보는 걸 봅니다. 바로 무엇을 선택했는가가 아니라 무엇을 피했는가를 보는 거죠.
바로 여기서 결정적인 문제가 터지는 겁니다. 세계 최고의 공대나 화학과에 지원하겠다는 학생이 물리학 HL을 안 들었다? 이게 말이 될까요? 미국이나 영국의 최상위권 대학들한테 수학하고 물리학은 이공계의 그냥 두 기둥이에요. 기둥 하나가 빠진 채로 지원서를 낸다? 입학사정관 입장에서는 정말 큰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럼 입학사정관 머릿속에 딱 스치는 생각이 뭘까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아니, 이 학생은 자기 전공이랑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된 제일 중요한 기초 과목을 왜 피한 거지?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영어 부담 때문에 도망치려고 썼던 그 방어적인 전략이 결국엔 이 학생은 학문에 대한 진지함이 부족하구나 라는 치명적인 낙인으로 되돌아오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학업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생존 투쟁을 하다 보면 당연히 다른 걸 할 에너지가 남아 있을까요? 없겠죠. 여기서 네 번째 도미노, 바로 9학년 때부터 차곡차곡 쌓여야 할 비교과 활동 기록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이 타임라인을 좀 보세요. 너무나 전형적인 패턴이라서 마음이 아플 정도예요. 9학년, 그냥 학교 수업 따라가기 바쁩니다. 동아리요? 이름만 걸어놓고 출석만 겨우 하죠. 10학년, 여전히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해야 할지 몰라요. 이것저것 그냥 찔러만 봅니다. 그러다 11학년이 되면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거죠. 패닉 상태에 빠져서 급하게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한 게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거죠. 모든 걸 외부의 도움에 컨설팅에 맡겨야 하는 그런 의존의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도미노가 도달하는 최종 붕괴 지점이에요.
자, 지금까지의 과정을 한 번에 정리해 볼게요. 첫째, 영어가 조금 부족했어요. 둘째, 그래서 안전한 과목만 골랐죠. 셋째, 그랬더니 갈 수 있는 전공이 확 줄어들었어요. 넷째, 공부하느라 활동 기록은 텅 비었죠. 다섯째, 11학년이 돼서 패닉에 빠져 스펙을 급조하고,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결국엔 비싼 외부 컨설팅에 모든 걸 의존하게 되는 이 순서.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요. 이건 처음부터 예견된 구조적인 붕괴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무너지는 걸 그냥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이 무서운 도미노를 멈추는 방법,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파괴적인 순환의 구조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걸 아는 것부터가 모든 해결의 시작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길은 딱 두 가지입니다. 왼쪽은 뭐랄까 급한 불만 끄는 식의 땜질 처방이에요. 오른쪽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제대로 기초공사를 하는 길이고요. 많은 학원이나 컨설팅 업체들은 자꾸만 왼쪽 길로 가라고 유혹할 겁니다. 그게 훨씬 돈이 되니까요. 하지만 진짜 성공으로 가는 길은 오른쪽에 있다는 거 이제는 아시겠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결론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진정한 영어 실력입니다. 이게 바로 모든 문을 여는 만능 열쇠예요. 그냥 시험 점수 잘 받는 영어가 아니고요. 어려운 과목에 도전하고 깊이 있는 활동을 하고 마침내 진짜 자기 열정을 찾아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근본적인 도구로서의 영어 말입니다.
제가 좀 불편한 진술을 하나 말씀드릴까요? 솔직히 말해서 이 교육 시장은요, 학생들이 영어를 못하는 걸 은근히 좋아합니다. 왜냐고요? 기초가 약해야 계속해서 비싼 특강도 팔고 글쓰기 수업도 팔고 막판 컨설팅도 팔 수 있거든요. 아이가 스스로 잘해버리면 돈벌이가 안 되잖아요. 이게 바로 이 산업이 돌아가는 구조적인 비밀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우리 아이의 미래를 무엇으로 쌓아 올리고 있는가? 단단한 반석 위에 짓고 있습니까? 아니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불안한 모래성을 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